이번 주 중남부지방엔 물폭탄이 쏟아졌는데 제주는 장마가 끝나자마자 불볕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올해 무더위가 늦게 시작한 만큼 남은 여름은 더 강력한 폭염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벌써부터 온열 질환자가 발생하고 있어서 건강관리에 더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강서아 캐스터입니다.
울창한 나무들이 그늘을 만들고 투명한 물줄기가 흐르는 돈내코 계곡. 시원한 폭포수 웅덩이에 사람들이 모여 앉아서 더위를 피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희 원래 송악산이나 그런 야외로 나가려고 했는데 여기 제주 사시는 분이 여기 시원하다고 추천해 주셔서 왔는데 되게 시원하고 발만 담궈도 너무 물이 차가워가지고 막 심장까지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네, 연일 폭염주의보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시원한 물에 몸을 담그고 선선한 바람을 느끼면서 잠시나마 더위를 잊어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역대 가장 긴 장마가 종료되자마자 폭염과 열대야가 시작됐습니다. 어제까지 열두 명의 온열 질환자도 발생했습니다. 오늘도 산간을 제외한 제주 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다음 주 역시 낮 기온이 삼십삼 도가 넘는 불볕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랜 폭염 정도가 더 심해질 것으로 보여서 온열 질환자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온열 질환을 피하기 위해선 평소 갈증을 느끼지 않더라도 수시로 수분 섭취를 해야 합니다. 볕이 가장 강한 낮 열두 시부터 다섯 시 사이 외부 활동은 줄여야 합니다. 실내에 있을 경우에도 적정 온도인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어지러움이나 두통 등 온열질환 초기 증상이 보일 경우 즉시 활동을 멈추고 휴식을 취하면서 활동 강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네, 이번 더위는 다소 늦게 찾아왔지만 그만큼 더욱 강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몸도 마음도 많이 지칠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JIBS 강서아입니다.